유튜브에 로그인하고 제작자 스튜디오로 이동해주세요. 동영상 관리자 메뉴를 클릭해 동영상으로 이동해주세요. 특수효과를 추가할 영상에서 세모 버튼을 누르고 특수효과를 선택해주세요. 효과를 추가할 시간대로 이동합니다. 이용하고자 하는 특수효과를 선택하면 영상에 추가됩니다. 특수효과의 내용을 입력하고 글꼴의 크기, 색상과 특수효과의 색상, 위치 등을 설정합니다. 특수효과가 노출되는 시간대를 설정합니다. 타임라인에서 드래그하여 수정하거나 시작, 종료창에 숫자를 입력해 수정할 수 있습니다. 링크의 체크박스를 선택합니다. 링크 유형 중 동영상을 선택하고 특수효과 클릭 시 이동할 동영상 유알엘을 입력합니다. 새 창에서 링크 열기를 선택하고 미리 보기 링크를 클릭해 동영상을 확인합니다. 적용된 변경사항을 클릭해 특수효과 적용을 완료합니다.